진짜 잘 만든다. 빨리빨리 만든다.
이제까지 했어.
오, 뚜껑이 그냥.
이게 신기한 게 치수를 재지 않고 뚜껑을 맞춰버려요.
아, 그러네, 진짜.
진짜 얼마나 했을지. 아니, 무거운 게 이게 누구 했어?
소주잔. 소주잔 뺀 걸로.
오.
오메 오메.
자, 저희 저게 뭘까 한번 맞춰보세요.
향.
향.
아, 저금통. 저금통.
아.
들어가는 데는 있고 나오는 데는 없죠, 돈은.
네.
적금 깬다, 외금 깬다의 같은 개념이에요.
밑에.
네.
적금을 깬다.
재털이.
재털이.
아, 어떻게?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떻게?